전골요리 찾아간 곳은 부산 명륜동. 이곳에 국가대표 별미 셋이 모여서 탄생한 인기 최강 삼합전골이 있다는데 어머 어머 먹는 모습만 봐도 군침이 돕니다 돌아.
장마철에 뜨끈한 국물과 고소한 곱창이 생각나면 찾고 있습니다.
이거 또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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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이 절로 들어가잖아요.
두 번째 주인공은 바로 순대와 곱창 그리고 버섯 이 세 가지 모두가 들어간 순곱버섯 전골이 되겠으니 순곱버섯 전골의 첫 번째 멤버는 바로 순대. 그런데 다른 곳 순대와는 좀 달라 보이네요. 겉부터 속까지 뽀얀 비주얼 풍기는 요 하얀 순대의 정체가 궁금한데 독특한 모양과 맛을 가지고 있는 이곳 하얀 순대. 그런데요, 이렇게 순대가 하얘도 되는 겁니까?
저희 순대는 시장 순대하고 틀린 게 고기 살이 많이 들어가고 당면이 작게 들어가기 때문에.